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앞에서 정식으로 자신의 간증과 또 부활에 관해서 말하면서 그들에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이 전해졌음을 성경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또 예수님의 여러 제자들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들이 무엇을 증언하였는가 하면은 우리가 그 사도행전을 통해 나타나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죽으시고 살아나셨다라는 것에 대하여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사역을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가장 바라고 기다려왔던 바로 그 메시아다. 그가 메시아인 증거는 부활에 있고, 이 부활은 어디에서 증명하고 있느냐면은 바로 성경이 그 부활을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성경에서 있었던 대로 바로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다고 하셨는데, 바로 그 다시 죽으시고 살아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메시아다. 그러므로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도 선지자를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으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가 오늘 26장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이에 대하여 아그립바 왕이나 베스도는 그들이 그 메시지를 들었으나 그들의 마음이 아직 열리지 않아서 지금은 거절했고, 또 앞으로 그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가 잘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우리 죄를 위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증거해야 할 가장 강력한 메시지인 것이죠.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간증까지 합니다. 자신의 간증을 이 메시지에 담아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사도 바울의 어떤 이 예수님을 만났던 이 간증들, 또 우리들도 그런 간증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었는가, 이런 간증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참으로 이 마음을 열 수 있게 하고 또 복음의 접촉점이 되게 하는 그런 중요한 것들이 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간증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26장에 보면은 이제 드디어 바울이 아그립바 왕, 이 사람은 유대 풍속에 대하여 당연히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이 말하기를 이제 자신의 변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면서, 특별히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들의 모든 풍속과 이런 문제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제 유대적인 어떠한 그 배경에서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바를 알고 있는 것을 전제로 하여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은요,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안다 하면서 사실 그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지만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예루살렘에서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학문을 배우고 그리고 엄격한 그 바리새파를 따라서 그가 살았습니다. 이 바리새파라고 하는 이 바리새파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했던 열심히 있는 신실한 이 동기에서 시작되었던 것이 바리새파이죠. 그 당시 헬라 문화가 이스라엘 전역에 두루두루 퍼지고 있었을 때 이 헬라의 세속적인 문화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는 믿음의 순수성을 지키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자라고 했던 그러한 모임이 최초의 바리새인의 모임이었고, 그들은 이 하나님 앞에 성결운동, 하나님의 말씀 순종운동들을 계속 이어져 나갔던 사람인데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바리새파 출신입니다. 이 바리새파 출신으로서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그런 믿음과 사상이 바리새파와 굉장히 비슷한 것들이 예수 믿은 이후에 그런 것들이 서포트가 되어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6절을 보면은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가 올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올 것이라는 것이고, 그 아들이 와서 이 땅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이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의롭게 하기 위하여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소망입니다. 그래서 7절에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소망이 있냐면은 이 천국과 지옥 그리고 부활 이런 것들에 대한 그들은 믿음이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을 가지고서 믿고 거기에 제사 지내는 법이나 이런 것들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성경을 전체를 보지 못하는 그런 그 근시안을 가지고 있지만, 바리새인은 적어도 성경 전체에 대한 안목을 가지고 있고 그들은 이거를 통하여 부활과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천사들에 대하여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그들은 다 인정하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바리새파 출신이었던 이 사도 바울이 그 소망, 부활에 대한 소망에 대하여서 지금 유대인들에게 고사를 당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8절에 보면요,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자, 여기 보면은 이 아그립바 왕, 이 사람은 유대인에 대한 풍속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들은 죽은 사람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 육신의 부활이죠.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러한 그 사람이죠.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다 신뢰하고 있고 유대교 교인이니까. 아그립바도 유대교의 어떤 풍토에서 자랐던 어떤 그런 면이 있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믿음의 생활을 오래전부터 하고 믿는 그러한 신앙 안에서 자라났어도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부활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겠어요? 예수님은 부활했지만 그 부활은 거기서 끝난 것이다. 내가 못 받고 아주 오래된 일이니까 예수님은 부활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 육체의 부활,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러한 우리에게도 이 부활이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서 영접하지 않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처음부터 거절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이 바울은 이 부활신앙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활신앙은 우리가 크게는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는 육체의 부활, 또 하나는요 성령의 거듭남도 여기 포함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있는 우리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되는 것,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 그래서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산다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의 영적 부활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거듭남입니다. 성령의 거듭남. 그러나 성령의 거듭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이거는 성령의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내적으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내 영혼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지만, 육체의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의 그 몸이 죽었다가 다시 신령한 몸으로, 이 다시 썩어져가고 이 죄 덩어리인 이 몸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것을 바로 이 육체의 부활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은 그러한 그 신령한 몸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지켜야 될 중요한 그 신앙적 이 메시지, 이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계속해서 핍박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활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사람들이 그냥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면 아, 그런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상에 더 나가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다. 다시 살아나셨고 그가 하나님 나라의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시고 그가 지금 통치하고 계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지금 통치하고 계시며 그가 앞으로 심판하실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이 복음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소망에 관하여 그들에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자기도 옛날에 그랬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9절에 보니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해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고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이 사람이요, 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에 대하여 찬성 투표를 하고 책임 있는 사람이고, 또 심지어는 11절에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을 하여 강제로 모독하게 하는 말을 하고 그들에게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고, 나도 옛날에 그랬다는 거예요. 나도 당신들이 예수님을 못 믿었던 그때 지금 못 믿고 있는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안 믿고 나도 예수님을 미워했고 싫어했고 사람들을 심지어 핍박했고 때렸고 또 죽이는 일까지 가담했던 나도 그랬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우리 모두들은요, 우리가 옛날에 이 모태신앙이 아닌 경우에는 다 예수님을 반대했던 사람들이죠. 또 심지어 모태신앙이어도 마음속에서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 속으로는 예수님을 반대하고 거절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핍박했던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안 믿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예수 믿게 되었던 것처럼 어떻게 예수를 믿었느냐? 사도 바울이 그냥 예수 믿었으면은 이 사람 그냥 믿을 수도 없고, 이 사람의 상황은 아주 예수 믿는 사람을 지긋지긋하게 싫어하고 지긋지긋하게 정말 여겼던, 원수로 여겼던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주셨죠. 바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갈 때 정오가 되었을 때 사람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시간이죠. 이때 그가 쉬지도 않고 다메섹으로 갔어요.
이 13절에 보니까 쉬지도 않고 다메섹으로 갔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 사람 그만큼 열심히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빨리 잡아다가 빨리 데리고 와서 그 사람들을 박해해야겠다라고 하는 열심히, 열정이 너무 넘쳐서 이 뜨거운 태양 아래 다른 사람들 다 숨어서 그늘 아래 있고 잠자고 있고 이러는데 이 사람 잠도 안 자고 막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있었던 그 사람, 이 사람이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이제 자기가 그렇게 박해했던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서 지금 아그리파 왕과 베니게, 베스도 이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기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그 얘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으면 내가 만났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이야기와 함께 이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넣어서 증거하는 것이 그냥 말하는 것 훨씬 쉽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이 메시지, 우리 내 삶에 어려웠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이기게 하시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했던 것들은 우리 큰 재산이 되는 것이고, 또 현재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또 여러 힘든 그런 문제들, 그런 것들을 만났을 때 이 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몸이 아프구나 또 어렵구나 이런 상태에서 그렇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뭐를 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할 간증거리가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것이 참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이 문제가 돌파되어지고 깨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게 무너져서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되고 이 일로 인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나의 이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이 변하여 참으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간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도전이고 이 간증의 재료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그래서 고난이 오히려 우리에게 은혜가 되도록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삶에서도 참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에 가서든지 늘 증거하며 우리에게 이 고난과 어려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기고 승리한 그런 간증들, 오늘도 그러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앞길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여서 그것을 얻었던 간증들, 정말로 몸이 아파서 그랬을 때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던 간증들, 이런 간증이 우리 교회에 더욱 많아지고 사도 바울처럼 참으로 모든 사람들 앞에 누구에게든지 나도 그랬었다라고, 나도 옛날에 그랬었고, 나도 아팠었고, 나도 갈 길을 몰랐고, 나도 가난했고, 나도 힘들었었는데, 그런데 주님이 날 만나 주셔서, 그런데 주님께서 내게 역사하셔서 내 삶이 이렇게 변했노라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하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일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